일주일에 한 번 여유로이 즐기는 나만의 시간. 과연 오늘은 어떤 버거일까? 기대가 되는구만. 가게가 세련됐다. 브런치도 안 해? 완전 미국 스타일이잖아. 뉴욕 치즈버거가 생각나는 곳. 훗. 인테리어도 마치 내가 미국 여행을 온 듯한 느낌을 받는다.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앤틱한 소품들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룬다. 이 가게, 나의 마음을 훔쳤다. 햇살이 들어오는 골든아워, 이 시간에 버거를 먹다니 축복이군. 아, 심장이 요동친다. 나대지 마라, 심장아. 메뉴를 한번 골라볼까? 모든 소스는 직접 개발, 엠에스지 무첨가. 이 가게 철학이 확실하다. 무슨 버거를 먹을까? 음, 스윗 메이플 베이컨 버거가 이 집에만 있는 특별한 버거이구만. 너로 정했다. 패티가 또 나를 흥분시키는군. 지글지글. 난 이 소리가 너무 좋다. 음, 향긋한 빵 냄새. 저 요동치는 베이컨을 보아라. 침을 삼켰다. 패티 위에 뿌려지는 특별한 양념가루. 궁금하다. 뭘까? 최상급 소고기 패티 위에 올려지는 치즈 두 장. 이곳은 재료를 아끼지 않는구만. 으아! 베이컨을 패티 위에 차곡차곡. 마치 뮤지컬 공연을 보는 것 같다. 베이컨에 뜸을 들인다. 빵 위에 올라가는 특별한 소스 골고루 발라준다. 빵 위에 신선한 야채를 올려놓는다. 이어서 패티, 치즈, 베이컨, 삼합이 올라간다. 흐, 미치겠구만. 치즈 눈이 내린다. 이곳은 겨울이다. 아낌없이 넣은 신선한 재료, 그리고 훌륭한 비주얼. 드디어 완성. 미국 여행지에서 먹는 낭만이 있는 버거 같구만. 이 버거, 현대인을 위한 완벽한 처방전이야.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한번 먹어볼까? 음, 역시 시작은 감자튀김이지. 음, 짜지 않고 맛있는 감자튀김. 식감이 좋구만. 샐러드도 한 입. 어? 아니? 와! 상쾌한 맛이다. 이 버거 현대인이 감당할 수 있는 크기인가? 높이 십이 센티미터, 가로 구 센티미터. 거대하게 한번 썰어본다. 그리고 거대하게 집어본다. 역시 버거는 한 입이지. 입속에 들어오는 포만감이 나를 또 흥분시키는군. 치즈맛과 함께 특유의 단맛이 난다. 오, 메이플 시럽이 들어가서 고소하면서 은은하게 단맛이 배어있다. 음, 이게 진짜다. 빵에 특별한 소스가 발라져 있구만. 이 소스, 힘들었던 일주일 내 마음을 위안해 주는군. 야채의 씹는 맛이 일품이다. 나와 함께 춤을 춘다. 다시 한번 감자튀김. 포만감을 극대화시켜준다. 샐러드에서 레몬 향이 난다. 입안을 촉촉하게 만들어준다. 베이컨이 마음을 울리는 삼중주를 연주하고 있다. 음, 베이컨은 언제나 옳지. 다시 한번 깊은 만족감에 휩싸인다. 버거계의 한 획을 긋겠군. 다시 버거를 힘차게 잘라본다. 투지 있게 열정적으로 먹어본다. 이 버거, 내 마음의 가장 어두운 부분까지 치료해주는군. 한 줄기 빛이 내려온다.
역시 버거는 콜라. 겸손하게 두 손으로 따라본다. 버거 앞에서 늘 겸손해진다. 크, 캬, 시원하다. 얼마 남지 않은 소중한 버거를 먹어본다. 우주에서 온 조리법이다. 거의 다 먹었다. 위가 버거에게 고맙다고 인사하고 있다. 오늘 버거도 맛있게 잘 먹었다.